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 지금 시뮬레이터에서 LiDAR 센서를 이용해서 지도 그리는 거 한번 보여드리는 거 설명 한번 해 드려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거는 지금 황금색 라이언 캐릭터가 얹어져 있는 로봇이 있죠. 근데 이 친구가 LiDAR라는 센서를 이용해서 주변에 있는 다른 사물들의 거리를 쫙 받아와요. 다른 사물들의 거리를 쫙 받아오고, 근데 여기 센서의 값에 어떤 노이즈가 많이 껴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걔네들을 뭐 칼만 필터, 뭐 여러 가지 막 어려운 막 particle 필터 뭐 이런 애들로 쫙 보정이 들어가는데 그거 어려우니까 넘어가고, 네, 그래서 주변의 것들을 받아와서 이렇게 2D map을 그리는 거예요. 2D map을 그려서 아, 어디에는 장애물이 있구나, 아, 어디에는 장애물이 없구나, 이거 map을 딱 그려주고, 그리고 지금 로봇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이제 더 지도를 확장시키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네. 막 방 안에도 들어가고 잘 그리는 모습이 보이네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